그럼 왜 이렇게 100% 화면을 살펴보느냐? 이 100%가 실제 크기라고 해서 나중에 그림을 그리고 나셔서 저희가 출력했을 때 혹은 웹상에 올렸을 때 어떤 사이즈로 올라갈 것인가를 미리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항상 100%로 봐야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 보이시는 화면에 Document, 이 도화지를 꽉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보기에서 윈도우의 대지 맞추기라는 부분이시고요. 단축키 컨트롤과 0번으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보이시는 A4 사이즈의 document가 화면상에 전체적으로 맞춰집니다. A4 사이즈가 모두 보이게 되고요. 여기 바깥에 보이시는 회색 화면이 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단과 하단 부분이 딱 들어맞게 되셔서 저희 A4 사이즈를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키보드에서 단축키 컨트롤과 플러스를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컨트롤과 0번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보기와 같이 화면이 대지에 꼭 맞춰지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화면의 확대와 축소를 알아보실 텐데요. 이번에는 이 돋보기 툴을 통한 것이 아니라 가장 위에 있는 이 선택 도구를 통해서 화면을 확대하고 축소해 보겠습니다. 이 선택 툴은 저희가 지금 당장 설명은 안 드리지만 앞으로 차차 유용하게 쓰일 툴이고요. 일단 이 툴에서 화면을 그냥 클릭하시면 아무런 효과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키보드에서 컨트롤과 스페이스바를 누르신 채로 화면에 클릭을 하시면 화면이 확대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우스 커서가 돋보기 모양으로 바뀌셨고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과 스페이스바에 Alt키까지 누르시고 화면을 클릭하게 되시면 보기와 같이 화면이 축소가 됩니다. 클릭할 때마다 마우스 커서가 마이너스 돋보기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컨트롤 1번으로 화면을 100%로 맞춰주시고 이렇게 화면의 확대와 축소에 대한 것을 알아보았으니 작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 확대와 축소에 대한 단축키는 익혀두시면 앞으로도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럼 이제 그림을 그리는 작업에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가장 먼저 도형들을 그려보겠습니다. 왼쪽에 도구 박스를 보시면은 여기 네 번째 줄에 이 사각형 도구가 있으신데요. 이 아이콘을 길게 한번 눌러보시면은 보기와 같이 옆쪽에 새로운 메뉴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아이콘들을 살펴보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여러가지 도형들이 있습니다. 사각형, 둥근 사각형, 원형과 다각형, 별 모양도 있으시고요. 플레어 도구라는 것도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 옆에 한번 보시면은 여기 길쭉한 바가 하나 있으시고 그 옆에 작은 삼각형이 하나가 있으십니다. 여기 이 부분을 누르시면